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헌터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여기 보면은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 예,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이에요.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인데, 이 어제 저녁에 제가 이제 그 삼양라면, 삼양라면 두 개를 끓여 먹었더니, 아따, 오늘 그 새벽에, 토요일 새벽에 엄청 허기지고, 허기지고 배가 고픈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새벽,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에 너무 그 허기가 져가지고 지금 편의점에, 예, 편의점에 지금 도시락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또 배가 든든해야 뭐 활동을 하는 거니까 지금 편의점에 도시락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편의점입니다. 지금 편의점 가는 길이고요. 자, 날씨는 지금 또 구름이 꼈어요. 흐렸어요. 자, 편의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편의점에, 편의점에 왔어요. 편의점에 왔고요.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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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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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구독자 여러분들, 순식간에, 순식간에 우리가 개눈 감추듯이, 자, 우리가 개눈 감추듯이라는 얘기가 있죠. 개눈 감추듯이, 개눈 감추듯이, 개눈 감추듯이 싸그리 해치웠어요. 개눈 감추듯이, 개눈 감추듯이 싸그리 해치웠습니다. 개눈 감추듯이. 예. 아, 일단 거를, 예, 허기진 거를 해서 좀 나아요. 지금 허기진 거를 해서 좀 낫고요. 아유, 맛있습니다. 예. 맛있어요. 아, 맛있고, 예, 맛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간밤에 허기져서, 예, 새벽에 허기져서, 예, 못 먹은 거를, 예, 새벽 다섯 시에, 다섯 시 이십 분에 편의점에 와서 간단하게 도시락을 먹어서 좀 낫습니다. 예.